자, 오랜만에 혈압 마라톤 1500만 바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우개가 나왔기 때문에 계속 지우면서 신세계를 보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한 명 보낸 것 같아요. 일단 두 명 보냈네? 왜 이렇게 많이 가? 뭐야 이건. EMP나 드세요. 일단 두 명 보냈고요. 근데 제가 두 명 보낸지는 모르겠어요. 한 명은 무조건 보낸 것 같긴 한데 두 명 다 보낸 건지는 모르겠네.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제발. 아, 한 번만. 오케이. 얼리기 안 당했고. 아, 레이스가 저기서 <laughs> 신세계 괴롭히고 있구나. 아! 아, 다크아칸. 마컨 했어야 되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들어갈게요. 발키리. 신세계가 나올 거, 아, 못 나오겠다. 체력이 안 되네. 아, 이거는 붙으면 안 돼요. 붙을 것 같은 곳으로 가면 안 되고 최대한 오른쪽 벽에 붙어서 내려가 줘야 됩니다. <laughs> 신세계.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신세계. 근데 진짜 많네. 들어가자. 신세계 한번 노리려고 했는데 노릴 상황은 아닌 것 같아. 계속 서로 싸우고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못 빠져나올 것 같은데. 알록달록 색깔별로 진짜 많이 들어갔어 지금. 내가 가면 안 돼 대신에 지금 딴 사람을 보내야지. 뭐 나온지 볼게요. 꽃게탕? 그냥 들어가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75만 정도면은. 어? 온다. 파랑 온다. 흰둥이가 아까 전에 그 레이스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때릴 것 같은데 안 때리나? 안 때리네. 가서 일로 와봐요. 여기 붙여줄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나오나요? 아, 나왔어, 파랑. 아, 아깝네.
아, 자석 안돼. 아니야, 잠깐만. 근데 storm 있는 곳에 있으면은 차라리 그게 나은데. 오, 좋았어. 오, SCV. 아이, 젠장. 오케이, 15만짜리다. 저건 안 아파요. Probe? 아, 좀 올라가봐. 됐어. Command 아직 안 지었기 때문에 지을게요.
Forces are under.
<laughs> 왜 이렇게 일꾼들이 많지, 주변에? 바로 barrack 하나 지어주고 하나 정도만 짓자. 흰둥이가 지금 여기서 cannon 지으려고 막 시간 벌고 있는데 한 개 정도는 지을 수 있지 않을까? 한 개 정도만? 한 개만. 아, 안 되나? 아, 울트라 왜 이렇게 거세게 와? 그렇지, 파괴하면서 와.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아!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약간 좀 lag 있는 거는 이게 주황색 때문에 이러죠. 난리 났거든요. 아, 큰형님 뭐야. 진짜 거의 한 0.1초 정도 차이였는데 0.5초? 이 정도만 됐어도 지어진 건데 진짜. 아, 저게 완성이 안 되냐. 주황색은 나올 생각이 없나 보네. 그래서 지금 신세계 가면 안 돼. 아, 물론 hallucination 하고 막 하면은 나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웬만하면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이씨. 방금 잡았는데 똑같은 거 또 나왔어. 이거 3번 연속 나오는 것도 레전드 아닙니까? 만약에 3번 연속 나오면은? 2번 연속 나오는 것도 말도 안 돼. 오, 200만짜리. 좋아요. 히드라한테 잡히지 않도록 왼쪽 구석에다가 붙어서 들어갑니다. 오, 원기호까지. 아, 참고로 이 버전은 이거 꼬리나무 모두 초기화 나오면은 장갑 255짜리 히드라라서 잘 안 잡혀요. 끝에서 나오면은 웬만하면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진짜 강력한 유닛 아니면은 히드라를 잡을 만한. 아, 락다운 없는데 얘. 제발. 아! 아! 어디가? 가지마. 갈 거면은 이것 좀 제거 좀 하고 가.
오케이. 아! 아, 왜 살짝 오른쪽으로 움직였어. 아, 진짜, 씨. 길 열어, 길 열어. 오케이! 얼리기 나이스. 완전 good이었고요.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안 나와, 유닛. 아, 나 진짜. dropship이 꽉 차서 그래요, 저기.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없어가지고. 아, 돌겠네. 근데 광클하다 보면은 왼쪽으로 빠져나가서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한 명 또 갔다, 신세계. 내가 잡아줄게. 빨리 들어갈 수 있도록. 가서 잡아야 돼. 오케이. 와, 저 체력 상당히 높네. 아! 부대정 했어요. 오케이. 빠르게 했습니다. 마인을 밟혀서 터지면은 지우개가 나와서 지우개로 계속 지워가지고 락다운 당하기 전에 잔뜩 지워서 한 명만 보내기. 근데 원격 줄 수도 있어요. 원격 주는 거 어쩔 수 없고. 초록 같다. 연두색. 거기 마인 있어가지고 아마 다시 올텐데, 파랑은. 지상병력이면 올 수밖에 없고. 어우, 오우, 어! 오케이. SCV 떴어. 좋아. 아, 근데 이 버전은 command 짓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소요가 돼요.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려. 제발. 오케이. Hallucination 아주 좋아. 시간 더 벌어줘. 좋아, 좋아, 좋아. 묶어버려. 잘하고 있어. 오지 말고. <laughs> 내 쪽으로. 아우, 울트라 무섭다. 이번에는 꼭 지을 수 있도록. 이번엔 짓겠지? 아, 파랑 온다. 설마 아까처럼 또? 그건 안 돼.
에이, 설마 또 이번에 다 지었는데 또 여기서 거의 설마. 아, 진짜 왜 그래. 이번 건 좀 지어지자. 주황 때문에 이래요. <laughs> 미쳤어요, 주황. 아, 진짜. 아, 하지 마라, 진짜. 두 번 연속은 진짜 아니다. 이번 건 지어져라, 진짜. 그렇지. 그리고 도망갈게요. 아, 렉 장난 아니야. 이거 원기옥 쓰게끔 만드는 작전인데 여기도 지금 난리 나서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아, 진짜 도망가야 돼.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 올림 당하면 안 되는데. 다행이다. 원기옥. 결국엔 원기옥. 아, 근데 저 아직 남았네? 오케이, 이거 잡으면서 점수나 올릴게요. 점수 꼴 빨아야 되겠다. 이것도 은근히 좋아요. 네. 주황색이 흰둥이를 때려주니까 이게 이거 잡아야 돼요. 네. 놀래라. 한 번 더 잡아주고. 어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한 명 더 갔네요. 3명. 노랑색이나 잡으면서 점수 올려야 되겠다. 설마 얼마나 하니까 좀 재밌네. 빨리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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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빨리 잡아. 오케이. 파랑 나갔고. 네. 이거 뭐야, 가짜야? 아, 또 시작됐어. 아, 나 진짜. 자석? 자석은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아, 이거 내가 원기옥 써야 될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 개 받은 게 있어가지고. 어어! 와우! 좋았고. 이 개새 뭐야, 이거. 잡아달라. 아, 가짜였구나. 아, 락다운 해야 되는데. 또 렉 걸려, 슬슬. <laughs> 진짜.
Right away. Of course.
렉 걸리는 순간에 락다운까지 한번 당할래? 어때? 락다운도 한번. 와, 진짜.
I'll take care of it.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볼 때는 노잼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저게 오히려 혈마다운 느낌으로 하는 것 같은데? 혈화 모르게 만드는 딱 그런 플레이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거 들어가면은 그래도 원격 하나 받아서 들어가주는 게 좋아요. 들어갈 수 있으면은. 근데 퀸 있지 않았나? 앞에? 아, 퀸이 저기서 대기 중이네. 와, 이렇게 렉 걸리기 위해서 나가는 플레이를 해버리네 주황색이. 아, 근데 이거 시조새 이거 왜 안 사라져 이거. 카카루. 아까 원격 썼을 때 다 터지면서 다 터져야지 왜 안 터진 애들도 남아있는 거야? <laughs> 잠깐만. 아니, 원격 떨굴게요 내가. 안 되겠어. 3개 있으니까 그래도. 원격 떨어지는 속도도 상당히 느려요 지금. 렉이 장난이 아닙니다. 네, 이 정도면은 근성 인정해줘야 돼 주황색도. 흰둥이 아직 있죠? 여기 있는 것 같은데? 흰둥이 어디? 아, 나왔구나. 오, 레이스. 와, 렉 봐봐. 이렇게 원격 떨어지면서 일단 잠깐 렉은 풀었어요. 잠깐 렉은. 그 사이에 빨리 가야 돼. 방클에서, 예, 옵저버가 달라붙고 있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아, 안돼. 이거 어떻게 사라지게 못하나? 뭐로 잡아야 되는데 잡을 수 있는 게 없어. 카카로 망할 카카로 진짜 씨. 근데 주황도 약간 좀 지쳤나봐. 그쵸? 좀 지친 것 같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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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돌아버리겠네. 원격 좋았어. 좋긴 한데 이게 다 안 사라져 이거 왜. 아! 아, 다행이다 이거. 이건 다행이다. 오케이. 버로우 돼 있는 게 아니라서 다행이다. 근데 곱등이 마이너스 1만 바퀴짜리인데. 부대장 했고요. 마인 있으니까 터질 거고. 올라갈게요 바로 빠르게. 주황색이 이거 어떻게든 못하게 막아야 돼. 유닛을 다 잡든가. 아비터 좋아. 아, 제발 스톰 쏘지마. 안 올릴게. 얘를 올려야 돼. 얘를 올려야 돼. 그렇지.
근데 잠깐 미안한데 가만히 있어봐. 스톰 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얼렸어. 아! 오케이. 없다. 카카로 없어요 이제. 카카로 가지마 이씨. 카카로 가면 안돼. 가지마. 제발 여기서 카카로 뜨면 안된다. 오케이. 차라리 저게 나아. 공중만 아니면 돼요. 지상은 괜찮아. 공중 같은 경우는 계속 hallucination 하면은 렉 걸리거든요. 지상 같은 경우는 아무리 많이 해도 렉이 많이 걸리진 않아. 어? 잠깐만! 자석. 이거 작업할 수 있어요. 기다려가지고 오잖아요. 오는 곳에다가 이제 붙이면은, 아! 붙였어야 되는데 왜 안 붙어? 아, 진짜 왜 안 붙었지? 내가 interceptor 그 공격 안 해서 그런가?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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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도망가야 돼. 근데 공중 조심하고. 예. 아, 이것도 공중에다가 그거 할 수도 있어. Hallucination. 내가 발키리로 이거 다 잡아버려야 될 것 같아. 아, 왜 내 거 이거 잡을라 그래. 고마워. 들어왔지? 안 들어갔어? 아, 왜 잡아 그걸. 다행이다. 아, 다행이 아니구나. 옵저버인데? 그러면은 뭐 command 하나 짓고, 예. 지을 때는 그래도 안 당하니까. 왜 이래. 이렇게 barrack 하나 짓고. 좋아요. 좋은 포지션. 물론 원기옥 쓰겠죠 아마? 누군가? 흰둥이가 쓰든 주황색은 다 썼는데 흰둥이가 쓸 것 같아. <laughs> 빨리 끝내래. 아, 나 진짜 혈마하면서 빨리 끝내라 하는 사람도 <laughs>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나가버리네. 원격 쓰면 되는데 원격을 안 쓰네. 게임 끝났네요. 네.